박서진. 군대 논란을 극복하고 액티브싱어 이 분에서 충격적인 등장을 선보이다 환희. 엠브이피로 무대를 지배하다. 액티브싱어 이 분은 매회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그 중에서도 최근 방송에서는 박서진과 환희가 펼친 숨막히는 대결과 그들의 감동적인 이야기로 큰 화제를 모았다. 이번 기사에서는 그들의 여정을 따라가며 감동적이고 극적인 순간들을 자세히 들여다보고자 한다. 환희는 예선전에서 엠브이피로 선정되며 무대를 빛냈다. 환희가 엠브이피로 발표되었을 때 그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며 감사의 말을 전했다. 그는 진심 어린 목소리로 트로트 음악을 더 열심히 배우고 여러분께 좋은 노래로 보답하겠다고 말하며 진정성을 드러냈다. 그의 다짐은 단순한 약속이 아니라 음악을 향한 열정과 관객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었다. 환희의 이 같은 자세는 관객과 심사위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말을 듣는 동안 공연장은 따뜻한 박수 소리와 그의 노력을 응원하는 분위기로 가득 찼다. 환희는 큰 절로 감사를 표현하며 무대에서 내려갔다. 그 순간은 단순히 경쟁의 일부를 넘어 진심으로 음악과 관객을 사랑하는 아티스트의 진심이 전달된 특별한 시간이었다. 박서진은 한때 군대 논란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 하지만 그는 이를 극복하며 다시 무대 위로 돌아왔다. 그의 복권은 단순히 논란을 넘어선 개인적 승리를 상징하는 순간이었다. 특히 결승전 일 라운드에서 그의 등장은 관객과 심사위원을 충격에 빠뜨렸다. 최수호가 도발적으로 외친 비밀 임무. 당신 나와 라는 말은 경쟁의 긴장감을 한껏 높였다. 이에 박서진은 강렬한 에너지로 응답하며 무대에 등장했다. 그는 자신의 무대에서 장구 연주와 함께 트로트곡 광대를 열창하며 관객들을 매료시켰다. 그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예술적 표현의 정수였다. 박서진의 노래는 단순한 음색의 아름다움을 넘어 무대 위에서 스토리를 전하는 듯한 힘이 있었다. 그가 펼친 장구 퍼포먼스는 그의 무대를 한층 더 강렬하게 만들었으며 관객들은 그의 공연에 뜨거운 찬사를 보냈다. 한편 박서진과 맞섰던 최수호는 섬세한 감성으로 무대를 빛냈다. 그는 왜 돌아보았을까라는 곡을 통해 부드럽고 진실된 감성을 선보였다. 그의 무대는 관객들에게 잔잔한 여운을 남기며 깊은 감동을 주었다. 최수호의 노래는 관객들과 심사위원들 모두를 끌어당겼다. 그의 섬세한 표현력은 노래의 감정을 고스란히 전달하며 그의 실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그러나 박서진의 강렬한 퍼포먼스와 에너지는 결국 점수 차이를 극복하고 그를 결승 이 라운드로 진출하게 만들었다. 박서진은 과거의 어려움을 딛고 다시 무대 위로 돌아온 스토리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음악의 힘을 보여주었다. 한편 환희는 젊은 아티스트로서 앞으로의 트로트 음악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액티브 싱어 이분는 단순한 음악 경연 프로그램이 아니라 참가자들의 노력과 열정, 그리고 그들의 스토리를 통해 감동을 전달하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다. 이번 방송에서 보여준 박서진과 환희의 활약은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했다. 이들의 여정은 단순히 경쟁의 결과를 넘어 음악과 열정, 그리고 이를 통해 전해지는 감동의 가치를 다시 한번 일깨워준다. 앞으로도 이들이 음악을 통해 보여줄 새로운 스토리를 기대하며 그들의 무대에 응원의 박수를 보낸다. 음악은 사람들을 연결하고 감동을 전하며 때로는 상처를 치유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 박서진과 환희는 각각의 방식으로 이러한 음악의 힘을 관객들에게 선보였다. 앞으로도 그들이 음악을 통해 만들어갈 또 다른 순간들을 기대하며 액티브 싱어 이분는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다. 액티브 싱어 이분의 이번 에피소드는 단순히 한 편의 방송을 넘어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남겼다. 특히 박서진과 환희가 보여준 무대는 각각의 특별한 메시지와 함께 사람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을 순간이었다. 박서진의 등장은 단순히 무대 위의 화려함을 넘어 그의 내면에 담긴 결단과 용기를 상징했다. 과거의 논란으로 인해 많은 이들이 그의 복귀를 의심했지만 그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이를 뛰어넘었다. 광대를 부르며 선보인 그의 장구 퍼포먼스는 그의 열정과 기량을 한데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그의 노래는 가사의 한 줄 한 줄마다 그의 진심이 담겨있는 듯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를 통해 관객들과 소통하며 자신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예술가였다. 그의 무대는 모든 논란과 오해를 무색하게 만들며 그를 응원하는 관객들에게 강렬한 메시지를 남겼다. 한편 환희는 엠브이피로 선정되면서 다시 한번 관객과 심사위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그는 트로트 음악을 더 배우고 더 좋은 노래로 보답하겠다는 다짐으로 자신의 음악적 성장을 약속했다. 그의 진심 어린 말은 단순한 겸손의 표현이 아니라 앞으로의 여정에 대한 굳은 의지로 느껴졌다. 환희의 이러한 자세는 트로트 음악의 미래에 대한 희망을 불어넣었다. 그는 단순히 뛰어난 실력만으로 주목받는 것이 아니라 진심과 열정을 겸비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아 가고 있다. 그의 성장 과정은 젊은 세대가 트로트 음악에 관심을 가지는 계기가 될 뿐 아니라 음악의 본질을 다시 돌아보게 만드는 순간이었다. 무대 위에서의 모습만큼이나 이들이 무대 뒤에서 보여준 모습도 화제가 되었다. 박서진은 자신에게 쏟아지는 찬사를 조용히 받아들이며 동료 참가자들에게 겸손한 태도로 감사의 말을 전했다. 그는 자신의 무대가 논란을 극복하고 다시 시작하는 의미임을 알고 있었기에 그 순간의 의미를 더욱 소중히 여겼다. 환희 역시 무대 뒤에서 따뜻한 미소와 함께 동료들을 응원했다. 그는 엠브이피라는 영광스러운 타이틀을 얻었지만 여전히 초심을 잃지 않고 자신의 음악을 더욱 발전시키겠다는 자세를 유지했다. 이들이 액티브 싱어 이분에서 보여준 활약은 단순히 프로그램 내에서의 경쟁을 넘어 각자의 음악 인생에서 새로운 장을 열어가는 출발점이었다. 박서진은 앞으로도 자신의 강렬한 퍼포먼스와 진솔한 이야기로 관객들과 소통하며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할 것이다. 환희는 트로트 음악을 더 깊이 배우고 젊은 세대가 쉽게 공감할 수 있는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 나갈 가능성이 크다. 그의 다짐처럼 그는 항상 성장을 추구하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무대 위에서 선보일 것이다. 액티브 싱어 이분는 단순히 경쟁을 보여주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음악과 이야기를 통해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달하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다. 이번 에피소드를 통해 박서진과 환희는 각자의 방식으로 관객들에게 음악의 진정성과 열정을 보여주었다. 앞으로 이들이 걸어갈 길이 어떠한 모습일지는 알 수 없지만 그들의 음악 여정은 계속해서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할 것이다. 박서진과 환희가 음악을 통해 만들어갈 새로운 스토리에 기대를 걸며 액티브 싱어 이분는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에 잊을 수 없는 순간으로 남아있을 것이다. 이렇게 감동적이고 극적인 무대를 보여준 이 두 아티스트는 우리에게 음악의 힘과 가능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번의 무대를 넘어 우리 삶 속에서 음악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소중한 사례가 되었다.
여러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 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